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사입니다. 오늘은 클래시 로얄 버그판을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러면 let's go. 일단 상자들 다 까고 마녀는 안 나오겠지? 아직도 아무 마녀도 못 구했어요, 저는. 이거 안 한 지 좀 오래됐는데. <laughs> 클래시 로얄, 그냥 클래시 로얄 많이 했지만 요즘엔 제가 버그판을 잘 안 해서 음, 나무꾼 필요 없어. 쓰지만 저는 필요가 없는 것 같아. 이거 일단 여기 있는 거 다 받고 다 받아 다 받아 다 받고 다 받고 이제 없네. 자, 그럼 이걸 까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왜 중지가 됐지? <clears throat> 어, 그러면 이 상자는 오늘 까지 말고 내일 까겠습니다. 네. 그 다음에 오늘은 어, 여기도 이 대 이가 됐다. 오. 어? 왜 안되지? 매치 메이킹이 실패했대요. 그냥 저는 그냥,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저는 버그판 뭔가 잘하는 것 같기도 한, 해요. 예, 잘하는 것 같기도 해요. 일단 저기 있는 교관님이 <laughs> 교관님이라고 불러야 되나? <laughs> 일단 뭐 소환할까요? 어? 저게 뭐였더라? 음, 까먹었어 나. 아, 프린스, 프린스. 제 카드에 아, 제 카드에 인자 몇, 몇, 며칠간에 생긴, 아, 어렵다. 이번 까 뭔가 어려울 것 같은데? 아, 이거 졌다 이거. 어떡해 이거. 잠깐 나 그거 뺐나? 아니지? 내 거 왜 이래 이거? 신기한 거다. 어. 잠깐 나 이거 왜 이래 이거. 카드가 나 그거 없는데? 아, 너무 세. 아, 짜증난다. 임페도, 임페도. 아, 이거 졌다 이거. 안 받아 졌다 이거. 이거 졌다 이거. 이거 졌다 이거. 응, 졌네 이거.
도끼맨, 도끼맨, 도끼맨 너 두시기. 아, 이거 졌다. 이거 못하겠다. 이거, 이건, 이거 제 카드가 아닌데, 이거? 이거 제 카드가 아니에요, 이거. 이거 나가야 돼, 이거. 아, 뭐야, 이거. 내가 쓰는 카드가 아니야, 이거. 이건 제가 쓰는 게 아니야. 나 얼마가 있었는데, 얼마가 왜 없냐. 아씨. 일단 나는 얼마를 좀 많이 썼어. 일단 프린스 나도 업그레이드 해주고, 프린스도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. 일단 이건 돈이 계속, 계속 쓰면 근데 차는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돈을 막 써도 돼요. 예. 마지막, 어, 한 번만 더. 마지막이다, 이거. 자, 팔 렙 찍었고, 어디 있지? 아, 여기 있다. 내가 잘 쓰는 얼음 마법사. <clears throat> 얼음 마법사. 법사. 음, 자, 마지막 한 번만 더. 됐다. 일단 통나무는 잘 안 쓰지만, 강부. 강부는 난 많이 쓰-, 잘 써. 대충 써. 하... 버그팔 말고 나도 진짜에서 강부 얻고 싶다. 일단 이걸 빼고 사용하고, 프린스도 이거 빼고 사용하고, 한 개 더 있던데 어디 있지? 여기 있다. 이거는 이걸 빼고 사용하자. 그리고 마지막 한 개 더. 전설에서 한 개 더. 전설에서 <clears throat> 음, 토네이도도 해볼까? 토네이도? 아니야, 이거 프린세스도 해보자. 프린세스. 이제 한 번만 더 하면 끝. 됐다. 사용. 이거 빼고 됐다. 이번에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, 예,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행운을 빌지. 아, 나도 여기, 여기, 여기 적고 싶은데 보급판에는 안 적혀 있더라고요. 응. 응. 아, 저거 뭐야? 저거 나 처음 보는 건데. 일단, 일단 나도 광고 있어. 으흠. 나도 광고 있어. 프린세스는 일단 나는 다 해줄게. 프린세스야, 가라! 프린세스, 세스스. 아, 이거 뭐냐? 이거 처음, 처음 보는 카드들이 많아. 나도 있는 건가? 모르겠지만 나도 있는 것 같기도 해. 응. 일단 법사도. 야, 이, 이거지 법사의 맛이야. 응. 뭔가 법사가 없으니까 뭔가 아쉽더라고. 응. 나는 법사가 좀 좋아, 나는. 아니, 그만, 그거, 그만 사용하고. 안 되겠다. 광부도 일단. 광부, 광부, 과연! 때려주겠느냐? 가요, 가요. 도끼맨으로 이렇게. 이제 프린세스가 아니다. 프린세스를 하면 되겠지? 프린세스 되려나? 어, 된다, 된다, 된다. 크, 됐어. 프린세스가 한 번만 하면 끝이었네. 어. 하, 간단하다, 간단해. 그렇지, 이게 내 카드지. 아까 그건, 그건 내가 그렇게 바꿔지, 바꾸지도 않았는데 왜 그렇게 됐지? 이번에는 조금 너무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완전 간단하게. 대박. 안돼, 로켓! 아, 뭐야, 로켓을 한 방 죽냐? 이건 뭐야, 저거, 저거. 이건 뭐야, 저거? 뭔지는 모르겠지만. 음. 얘는 또 뭐야, 얘는. <laughs> 얘는 또 뭐야, 얘는. <laughs> 아니, 모르는 게 왜 이리 많아, 내가. 아니, 여기 왜 또 이게 나와, 짜증나게. 아, 이, 저 로얄 자이언트 진짜 싫어. 아니, 토네이도야! 가지 말거라. 빨려 들어가면 안 돼. 그렇지, 하나 깼고.
저는 뭐 대충 쓰니까 뭐 잘 쓰는 것 같기도 하고 안 쓰, 잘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자, 일단 우리 기지는 방어하지 마라. 이제 깼으니까 뭐. 음, 간단해요. 정말 간단합니다. 하하. 이번에는 초간단으로 완전 쉽게 바로 한 방은 아니지만, 음. 아, 프린세스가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. 이거, 이거, 이건 좀 난 좀 싫던데. 이거 이름 뭐였더라? 메가 드래곤, 아니 메가 미니언. 메가 드래곤인데. <laughs> 안 돼! 저거 뭐야 저거. 저거 뭐야. 짝 싫어. 아니 왜 계속 중지가 돼. 짜증나. 짜증나! 그래, 중지 잘 됐다. 잘 됐다. 나 아니 카드 바꿔야 되는데 잘 됐다. <clears throat> 카드 일단 바꾸자. 메가 미니언 말고 나 처음 써보는 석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석궁. 석궁으로 과연, 석궁으로 과연 몇 개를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. 일단 마지막. 어, 됐다. 어, 이걸 빼고 메가 미니언 빼고, 아, 전설 암흑마녀는 안 나오죠? 일단 나 근데 이거, 이거 나 저 클래식 노예 처음 했을 때 이 손 있었잖아, 해골 무덤. 처음에 포항인가 여, 여수인가 그 손 있잖아, 손. 손, 손 그건 줄 알았어 나. <laughs> 포항인가 여수에 이거 있어요. 네, 가보세요. 안 가보신 분들은 가보세요. 네, 진짜 손 같은 거 있어요, 바다에. 자, 프린세스 말고 강부도 오늘 일단 써보자. 일단 나는 중앙기지를 탐방한다. 프린세스로. 어너 마법사! 이거 다 소환해. 이거 어떻게, 이거 어떻게, 이거 어떻게? 아니, 내 생각은 이게 아니었는데.
아니, 내 생각은 이게 아니었는데. 응, 나 하나 깼어. 응, 우리 팀이 아니라. 아, 이게 내 생각 이거 아닌데요. 죄송한데. 죄송한데 이게 좀 아닌데. 아, 아닌, 이거, 이거, 아, 이거 아닌데. 이거 아닌데요. 이거, 아, 아닌, 아니다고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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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아닌데. 이, 아니, 이게 아니라고. 이게 아니다고. 이, 이게 아닌데. 아, 이게 아닌데. 하하하. 하하, 끌걸. 하하, 끌걸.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처음에 너무 본진을 너무 노렸어. 이건 아니야. 이건 안 돼. 이건, 이건 너무 내가 졌어. 일단, 일단, 막 소환해. 뭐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막 소환해야 돼. 이거는. 그렇고 벌써 하나 깼고, 일단 나는 기지를, 난, 나는 우리 기지를 이제 지키지 않아. <laughs> 야, 한 대도 안 맞았어. 대박. 크. 자, 이제 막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막판도 그냥 간단하게 끝내죠. 자, 일단 요거, 요거. 과연 몇 분 만에 끝날 것인가? 자, 자, 다 깼습니다. 자, 이렇게 버그판을 끝냈습니다. 예. 재밌게 봐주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안녕! 안녕! 이 아니다, 한 개만 까고. 어여, 어, 골렘. 음. 자, 그 다음에 안녕!